제가 뮤지컬 톤도 가능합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선배님들께 한 수 배워도 되겠습니까?
배우셔도 되겠습니다.
<laughs> 그럼 알아요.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.
네 노래.
오페라 유령?
딩동댕.
정답.
기는 당당이기.
너무 웃겨. 웃어서 못하겠어. 나 진짜 못하겠어.
너무 너무 궁금합니다.
너무 예상 못해. 아, 나 진짜 눈물이
예상 못해. 예상 못해.
왜 이렇게 웃긴 거야?
아니, 비슷해요. 아, 비슷해요. 임금님이 들어가요.
아!
네. 네 글자.
세종대왕!
비슷한데. 비슷한데?
여자가 주인공이에요.
이게 여자가 주인공이고.
아, 명성황후!
딩동댕.
아, 눈물이 너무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나옵니다.
임금님. 아, 그렇군요.
아, 제가 보기에는 아이돌 아니고 개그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
개그맨 데뷔 어떠신가요?